안녕하세요. 추억이 머무는 시간, 그 시절 라디오. 저희는 MC 금강봉사단 심미연,
홍순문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제법 차가워졌죠. 길가엔 낙엽이 소리 없이 쌓이고 카페 창가엔 따뜻한 커피잔이 놓이는 계절. 늦가을. 참 정답게도 쓸쓸한 시간이에요.
네, 이맘때면 문득 떠오르네요. 그 시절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던 사람, 그리고 보내야만 했던 그리운 얼굴.
그래서 오늘은 만추, 그대 이름은 그리움이라는 주제로 옛 연인들의 그때 그 사랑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커피향, 편지, 음악다방, 그리고 낙엽길. 그 시절 우리 모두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순간들. 지금부터 천천히 그 길을 함께 걸어볼까요?
네, 그럼 먼저 요즘처럼 낙엽지는 가을이 되면 떠오르는 노래 중에서 그 시절의 히트곡 중 하나인 최헌이 불렀던 오동잎이라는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동잎 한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이해서 너만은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이해서 너만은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 띄워보내주려무나.
가을이 깊어질수록 거리의 풍경이 달라집니다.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고 낙엽이 바람에 휘날리면 어쩐지 그 시절 함께 걷던 사람의 손길이 떠올라요.
70년대, 80년대에는 데이트라는 말보다 산책이라는 말이 더 어울렸던 시절. 손을 잡는 대신 나란히 걷던 그 거리. 서로의 그림자만 봐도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때는 카페도 많지 않았어요. 작은 음악다방, LP판 돌아가던 턴테이블 위에 바늘이 닿으면 살짝 잡음이 섞인 음악이 흘러나왔죠. DJ님, 이 노래 좀 틀어주세요. 그 사람에게 전해주면 좋겠어요. 그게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음악다방의 신청곡이 아직도 기억나요. 봉투에 이름도 없이 그대에게라고만 적혀있던 사연들. DJ가 그 사연을 읽어주면 어디선가 누군가 미소 짓고 있었겠지요.
요즘엔 손편지가 사라졌지만 그 시절에는 편지가 사랑의 전부였어요. 편지를 쓰고 답장을 기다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 사랑이 자랐죠.
그 시절의 감성을 다시 생각해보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여기서 노래 한 곡 더 띄웁니다. 한대수가 부르는 행복의 나라로.
창막을 그들아 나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더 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 바람을 한번 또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줘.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접어드는 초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도 취했어. 여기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 나는 살겠소. 태양만 비친다면 땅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고개 숙인 그대여 눈을 떠보세. 기도 또 기울이세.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 찾을 수 없이 밤과 낮 구별 없이 고개 들고서 새 손에 손을 잡고서 청춘과 유혹의 뒷장 넘기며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푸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당신은 커피를 좋아하시나요? 그 한마디로 시작된 인연이 많았죠. 음악다방, 커피 한 잔, LP의 잡음, 그리고 창가 너머로 흩날리던 낙엽들.
커피는 참 묘한 음료예요. 쓰지만 따뜻하고 향긋하지만 쓸쓸하죠. 사랑이 꼭 그런 것 같아요. 달콤한 듯 아프고 설레면서도 그리움.
그때는 커피 한 잔이 약속이었어요. 우리 언제 커피 한 잔 할래요? 그 한마디가 며칠을 설레게 했어요. 요즘처럼 톡 한 줄로 오가는 사랑이 아니라 기다림이 사랑이던 시절이었죠.
그 시절엔 진짜 어쩌다 마주치면 하루 종일 그 얼굴이 떠오르곤 했죠. 버스 창밖 풍경만 봐도 그리운 사람이 떠오르던 그런 계절.
밤이 되면 라디오를 켜죠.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이 노래를 바칩니다. 그 멘트에 심장이 두근두근. 혹시 내 이야기는 아닐까? 괜히 잠 못 이루던 그 밤.
그때 그 사랑은 지금보다 훨씬 더 단단했어요. 많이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이 느껴졌죠. 편지지에 번진 향수 냄새 하나라도요.
그리고 늦가을엔 늘 편지를 꺼내보게 돼요. 읽을수록 마음이 저려오는 문장들. 그 안에 우리가 있었죠. 서툴렀지만 진심이었던 그 사랑, 그 마음 아니었을까요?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송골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 버렸네. 이슬처럼 영롱한 그대 고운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가을비가 내리는 날이면 문득 생각이 납니다. 한 손엔 우산, 또 한 손엔 편지봉투, 떨어지는 빗방울마다 이름을 부르던 그 시절. 그때의 사랑은 이별도 아름다웠답니다. 이별 후에는 미워하지 못하고 그 사람과 함께 들었던 노래만 나오면 마음이 덜컹했어요.
그래서 그런가요? 지금도 가을이 오면 그 사람의 이름이 아직도 입술에 남아 있습니다. 사랑의 계절. 그 끝에 남는 건 늘 그리움이죠. 시간이 흘러도 가슴 어딘가엔 여전히 그 시절이 살아 있어요.
맞아요. 창밖에 쌓이는 낙엽을 보니 또 그리움만 쌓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늦가을의 바람 속엔 아직도 청춘의 노래가 흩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사람, 그때 그 거리, 그리고 그때 그 노래. 이 가을을 잠시 꺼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그 시절처럼 따뜻하니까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는 그리움이 편지처럼 스며드는 노래로 준비했습니다. 어니언스의 편지를 들려드리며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MC 금강봉사단
홍순문,
심미연이었습니다. 추억이 머무는 오늘 이 시간, 따뜻한 차 한 잔 함께 마셔요. 안녕히 계세요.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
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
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흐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